네, 오늘은 내 친척 결혼식이 있어서 본가 쪽에 넘어왔거든요. 낮에는 성수 가가지고 친구들 만나고 왔고 점심 먹고 여기로 바로 넘어왔는데 날씨 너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 본가 쪽 가가지고 야외에서 이렇게 가볍게 한잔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또 제가 좋아하는 야장맥주집에 왔는데 여기 안주가 기가 막힙니다. 반건조 생선을 특이하게 파는 데거든요. 그냥 건어물집은 많은데 반건조 생선을 파는 곳은 되게 특이하잖아요. 근데 여긴 반건조 생선을 제대로 팔아요. 그래서 되게 맛있어서 여기 오면은, 본가 쪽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한 잔씩 하는데, 반건조 저번에 여기 우럭을 먹었는데 우럭도 되게 맛있었고, 이면수, 반건조 이면수를 먹자. 반건조 이면수에다가 주전자 오뎅탕 이렇게 시켜야겠다. 지금 야외고 여기 조명이 약간 어두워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크림 생맥주. 와, 오랜만에 크림 생맥주 2,500원이에요. 2,500원. 불금입니다. 회사 다닐 때는 금요일 불금이라서 항상 좋아했는데 요새 주팔이를 금요일에 찍으니까 또 그때 같은 기분을 느낄 수가 있네. 시원하게. 짠. 아, 시원해. 어우, 거품을 야무지게 따라주셨어. 이렇게 막 넘치게. 이거, 네, 여기다 주시겠어요? 오늘 낮에 친구들이랑 점심 먹고 이제 성수 돌아다녔거든요. 약간 디퓨저 사려고 돌아다녔는데 디퓨저 직접 향 맡아보고 사고 싶어가지고 맡아보면서 돌아다니고 하는데 아직 확실히 낮에는 좀 더워. 오늘도 한 27도 정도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짐이 많아가지고 내일 이제 입을 옷이랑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차 갖고 와가지고 술 먹으면 안 돼서 시원한 생맥주 한 잔이 되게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참았다가 지금 딱 먹는 거예요. 종일 참았다가 이렇게 저녁 때 시원하게 먹는 생맥주 또 그 맛이 있지. 그러니까 딱 낮에 먹는 술, 그리고 이렇게 어스름할 때 먹는 술, 다 그 매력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어스름한 저녁입니다. 이제 저녁 되면은 확실히 확 선선해지는 게 이제 진짜 슬슬 가을이 되나 봐요. 짠! 빨리 본 안주 나오기 전에 얼른 이 맥주를 없애버려야지. 없애주겠어. 홍가자미구이도 있었네. 오징어 순대도 있었고. 근데 이제 소주를 먹으려면 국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뎅탕을 시켰어요. 아, 오뎅탕이 먼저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실례했습니다. 다 익어서 나온 거 바로 드셔도 되고요.
네네.
퍼진 거 좋아하시면 한 3분 정도 있다 드시면 되고요.
네네.
이거 어묵 몇 개 안 남았을 때 말씀해 주시면은 우동으로 바꿔드리거든요.
아, 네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우동까지 이렇게 주전자에 끓여서 나와요. 어묵 다 먹고 이제 우동으로 바꿔서 먹으면 되는데 어묵 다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정 안 되면 집에서 식구들 나와서 먹으라 그래야겠다. 자, 우선 맥주 마저 끝내고 오뎅이랑 같이 소주 한잔 합시다. 짠. 짠. 맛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최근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까 내가 되게 혼자 말이 너무 많더라고. 영상 편집하기 힘들게. 아, 왜 이렇게 주절주절 말이 많은지. 그럼 우선은 오뎅이랑 한 잔 해볼까요? 이게 오뎅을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일주일 잘 참았다. 여기다 오뎅 국물을 이렇게 따르면 되는 것 같아. 오, 씨. 오, 오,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나란 인간 조심, 조심. 오, 오, 오뎅 국물. 하, 또 이 오뎅 국물 못 참지. 이거 뜨끈하게.
저는 살짝 푹 퍼진 오뎅이 좋거든요. 나탈나탈한 오뎅 중에서도 얘 살짝만 좀 더 익혀서 먹자. 3분 끝! 요거 조금 줄이고 이제 오뎅 하나 미리 꺼내놓자. 살짝 식게. 오, 푹 익었어요. 좋았어. 우선 첫 잔에 오뎅 먹자. 생선 나오기 전에. 자, 짠. 오뎅 여기다가 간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좋은 게 이렇게 앞에서 오뎅 꺼내서 이렇게 먹으니까 그 포장마차 오뎅 꼬치 오뎅 이렇게 먹으면서 소주 먹는 기분? 네, 감사합니다.
드렸습니다.
여기 이쪽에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우. 생선 나왔어. 비주얼, 비주얼. 이게 임연수 구이예요. 이렇게 잘 나온다니까. 요게 그리고 진짜 촉촉하게 이렇게 구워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씨, 맛있어 보여요. 자, 전 이거랑 이제 안주 다 나왔으니까 먹어볼게요. 짠! 여러분도 불금. 아니구나. 이게 올라가는 날이 불토구나. 불토, 불토. 즐거운 주말. 오씨, 살이 장난 아니야. 톡 이렇게. 톡톡.
한 입 먹을게요. 맛있다. 역시 비린내가 안 나. 와사비를 이렇게 타고. 아, 근데 생선구이 역시 여기 와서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 맛있어. 자, 이렇게 일단 우선은 잔을 따라 놓고, 이번엔 살을 조금 제대로 발라가지고 이거 크게 이렇게 해갖고, 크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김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아, 참, 레몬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줍줍줍줍 해서 이렇게 발라줘야 돼. 밥, 줍줍줍줍줍줍줍줍줍줍줍줍줍. 됐어. 완벽해. 생선살을 이렇게 크게 해서 와사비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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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그 다음에 여기다 요거 슉슉 하나. 이제 뭔가 김치인가? 이렇게 해서 짠! 맛있다. 맛있어요. 김이 좀 더 곱창김이었으면 좋을 것 같아. 바라는 게 좀 많죠? 뜨끈한 국물을 좀 더. 그래서 뜨끈한 국물 리필. 좋다, 좋다. 내일 결혼식 가려면 제가 내일 아침 일찍 운전해서 가야 되거든요. 적당히 먹고 오늘 뭐 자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김이랑 같이 싸먹는 것보단 이렇게 살만 왕창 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소주 하나 꺼내서 여기다가 이렇게 생선살 왕창 해갖고 먹을래. 생선살 왕창. 이게 옛날에는 생선살 바르고 이런 걸 못했는데 이렇게 점점 이게 이 생선살의 맛을 알다 보니까 이 바르는 수고로움을 하게 되더라고. 맛이 있어.
생선 살 준비됐으니까 여기다가 요거 하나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아이고, 올리고 자르고 짠. 맛있어. 근데 원래 이렇게 주전자에 오뎅 나오는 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뎅이 이렇게 사각 오뎅 이렇게 나탈나탈 꼬부리거든요. 꼬부리. 게다가 포장마차에서 파는 꽂아놓은 꼬지 오뎅 제일 좋아하는데 이 주전자 오뎅은 그래도 제일 비슷하게 약간 구현이 된 느낌? 요거는 딱 육수에다가 딱 꼬지 오뎅만 딱 들어가 있어서 거의 그 포장마차에서 지나가면서 먹는 꼬지 오뎅 그 꼬부리 느낌이 좀 많이 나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먹고 짠. 아, 카톡 왔네. 딱 근데 제가 좋아하는 정도로 불었어요. 그래서 그냥 국물 조금 해갖고 이렇게 이거 먹으면 딱 좋다. 네, 뒤에 손님이 오셔서 제가 여기로 자리를 옮길게요. 이쪽에서 이쪽 각도를 바꾸는 사이에 이렇게 또 오셨어요. 제가 이게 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식구들한테 와서 먹으라 그랬거든요.
오뎅이 맛있네. 여기서 뜯어도 되나요?
근데 드시고 그냥 술도 먹으면서 그냥 먹을게요.
여기서나 먹어.
여기 잔도 더 달라고.
눌러.
엄마 맥주 줘?
아니 이게 백조기.
여기 소주잔 2개만 더 주세요.
아니 나는 소주 먹어야지. 맥주 먹으면 속쓰려.
그래, 맥주 먹지 마. 그러면 이거 장 좀 더 달라 그럴게. 이거 저희
우리 간 맞았다.
아 그래. 근데 와사비랑 같이 먹어야 맛있던데.
아니 그냥 먹어도 돼. 그냥 먹어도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야 여기
이제 우선 한 잔 마셔볼게요. 아이고. 나는 여기 또 어묵 귀신 와가지고
어머 내가 순삭이야 순삭.
앞에서 어묵 저는 이렇게 하나 빼놓고 짠.